여러분, 혹시 올해 목표가 책 백 권 읽기인가요? 틈만 나면 서점에 가서 베스트셀러를 사 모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은 지금 바보가 되는 연습을 하고 계신 걸지도 모릅니다. 이건 제 얘기가 아닙니다. 독일의 대철학자이자 지독하리만치 현실적인 조언을 해주는 쇼펜하우어의 말입니다. 그는 평생 책을 끼고 살았던 학자였지만 역설적이게도 다독만큼 인간의 뇌를 망치는 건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책을 읽을수록 머리가 굳고 멍청해진다. 대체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일까요? 오늘 영상은 뼈가 좀 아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쇼펜하우어가 책을 어떻게 읽어야 제대로 읽는 건지 알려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독서 습관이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쇼펜하우어는 그의 에세이 사고에 대하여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독서는 자신의 머리가 아니라 남의 머리로 생각하는 일이다. 우리가 책을 읽을 때를 상상해 보세요. 작가가 이끄는 대로, 작가의 논리대로 내 머릿속에서 생각이 흘러갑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걸 내 뇌가 타인의 사상이 뛰어노는 운동장이 되는 꼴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아주 기막힌 비유를 듭니다. 용수철도 너무 오래 무거운 짐을 올려놓으면 탄성력을 잃는다. 마찬가지로 쉬지 않고 책만 읽어대는 사람의 뇌는 스스로 생각하는 탄력을 잃어버린다. 즉, 책을 읽는 동안 우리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그저 정보를 주입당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아무리 좋은 책이라도 내 생각 없이 읽기만 한다면 그건 뇌를 멈추게 만드는 수면제와 다를 바 없다는 겁니다. 쇼펜하우어는 지식인을 두 부류로 나눕니다. 하나는 책에서 읽은 것만 아는 사람, 다른 하나는 세상이라는 책을 직접 읽은 사람입니다. 그는 당시 책만 파고드는 강단 철학자들을 출판된 지식의 찌꺼기를 주워 먹는 사람들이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들은 책에 밑줄을 긋고 외우지만 정작 현실에서 문제가 터지면 아무것도 해결하지 못합니다. 내 생각이 없으니까요. 반면 스스로 사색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책에서 얻은 진리는 가발과 같다. 남의 머리카락을 빌려 쓴 것이라 바람이 불면 날아간다. 하지만 스스로 사색해서 얻은 진리는 내 머리카락과 같다. 뿌리가 박혀 있어 절대 사라지지 않는다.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화려한 가발을 쓴 바보인가요? 아니면 투박하더라도 내 머리카락을 가진 사색가인가요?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쇼펜하우어가 책을 아예 읽지 말라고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도 엄청난 독서광이었습니다. 다만 그는 읽는 방법을 바꾸라고 조언합니다. 쇼펜하우어가 제안하는 진짜 독서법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악서 나쁜 책을 피하라. 그는 베스트셀러나 유행하는 신간 서적을 극도로 경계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쓰인 책들은 독자의 시간을 훔치는 도둑이다. 시간은 한정되어 있으니 검증된 고전만 읽기에도 인생은 짧다는 거죠. 둘째, 읽은 시간의 두 배만큼 사색하라. 책을 한 시간 읽었다면 책을 덮고 두 시간은 산책하며 그 내용을 곱씹으라는 겁니다. 음식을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소화시키는 게 중요하듯 독서도 내 머리로 소화시키지 않으면 정신의 배탈만 날 뿐입니다. 쇼펜하우어의 독서론은 정보 과잉 시대인 지금 더 뼈저리게 다가옵니다. 우리는 활자 중독, 영상 중독에 빠져 단 일 분도 머리를 비우지 못합니다. 불안해서 끊임없이 무언가를 채워 넣으려고만 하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가장 위대한 사상은 도서관이 아니라 당신의 머릿속에서 나온다. 이제는 스마트폰을 끄고 읽던 책도 덮고 잠시 창밖을 보거나 산책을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뇌가 용수철처럼 다시 튀어오를 시간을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만큼은 읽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 그게 쇼펜하우어가 주는 숙제입니다. 삼 분 책 갈피였습니다.